가파도 해안에서 폐그물에 걸린 바다 거북이 시민의 도움을 받아 가까스로 구조됐습니다. 해양 폐기물로 인해 해양 보호 생물들이 죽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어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문준영 기자입니다.
백발의 중년 남성이 나무 막대기에 의지하며 바닷속으로 들어갑니다. 잔뜩 뒤엉킨 폐어구 뭉치 사이로 둥근 물체가 걸려 있습니다. 해양보호생물인 붉은 바다거북으로 등딱지가 1m가 넘는 성체입니다. 붉은 바다거북은 고통에 연신 가쁜 숨을 내쉽니다.
형, 내가 잡고 있을 테니까.
목과 다리에 감긴 그물을 일일이 끊고 나서야 바다거북은 무사히 바다로 돌아갈 수 있었습니다.
저도 한쪽 발이 걸렸었거든요. 근데 도저히 당황도 하고 또 빠져나갈 수 없는 거구나.
이번엔 운 좋게 구조됐지만 폐어구에 걸린 바다거북은 상당수가 죽은 채 발견되고 있습니다. 지난 2년 동안 제주 해상에 좌초된 바다거북은 60마리입니다. 이 가운데 4분의 1인 15마리가 폐어구에 걸려 목숨을 잃었습니다. 신고되지 않은 사례까지 포함하면 폐어구 때문에 죽는 개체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수면으로 올라와 가지고 이제 호흡을 해야 되고 또 이제 주변에 있으면 그 수면에서 이제 표층성 어류들이라든가 이런 그 어류들 대상으로 이제 먹이 활동도 이제 하거든요.
한국해양과학기술원이 바다거북 사체 34마리를 부검한 결과 80%가 플라스틱을 먹은 것으로 조사되면서 해양 폐기물은 사람과 바다 생물 모두에게 심각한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